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이사르 복각을 맞이해서 간단하게 2.0 버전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이사르가 어떤 캐릭인지 알아야 합니다. 카이사르는 다채다능한 스킬을 구성한 캐릭터입니다. 아군을 보호할 수 있는 쉴드와 DPS를 상승시켜주는 버프들과 약간의 그로기 능력도 가지고 있는 육각형 느낌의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추가 능력 조건도 아주 범용적이라서 다양한 조합에서 활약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그로기를 좀 쌓는다곤 하지만 그것도 그냥 격파 캐릭터를 사용하는 게 낫고, 버프 면에서는 아스트라가 뛰어난 편이고 방어 캐릭터의 특유의 쉴드를 통한 안정성이 확실한 차별점이긴 하나 안정성이 극도로 중요한 가상격전 실현 같은 콘텐츠가 아니라면 컨트롤로 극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럼 카이사르의 사용법을 빠르게 알아보자면, 카이사르는 필드에 나와서 에너지가 있으면 강화 특수 스킬만 딸깍 써주면 쉴드와 함께 버프가 들어오고 이후 교대에서 빠지면 됩니다. 그러면서 적의 공격을 패링으로 칠 수 있으면 카이사르로 나와서 패링을 쳐주고, 필드에 더 남아있을 거면 적의 공격을 강화 특수 스킬로 반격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쉴드 버프는 필드에 on-field로 남아있는 캐릭터에게만 적용이 된다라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카이사르 전용 엔진은 필수일까요? 카이사르는 쉴드 버프를 위해 충격력을 확보해야 하는데 충격력을 제공하는 방어 엔진은 전용 엔진과 이번에 새로 나온 이벤트 방어 엔진이 유일합니다. 다른 방어 엔진은 체력이나 방어력 위주의 구성이기에 카이사르에게는 잘 맞지 않아서 만약에 엔진 효과를 포기한다면 충격력이 주옵션인 격파 엔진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옵션 때문이더라도 전용 엔진 의존도가 높은 편이지만 이벤트 방어 엔진이 있다면 그걸 사용해 주시고 없다면 격파 충격력 엔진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용 엔진보다 돌파가 더 좋을까요? 1돌파는 쉴드 유지도 잘되고 소피 저항도 있지만 전용 엔진으로 충격력과 피증, 그로기 수치도 증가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충격력 옵션 때문에 가급적이면 명함 전용 엔진을 먼저 확보한 다음에 돌파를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이사르는 반드시 핵심 스킬을 F까지 꼭 찍어주시고 디스크를 원시펑크 4세트와 쇼크스타 2세트로 고정해서 맞춘 뒤 6번 디스크를 충격력 주옵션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우수한 버프와 더불어 내구도가 높은 쉴드를 제공할 수 있어서 바로 실전 투입이 가능해집니다. 전용 엔진까지 있다면 이 쉴드 내구도가 더욱 단단해집니다. 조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이사르는 일단 추가 능력 조건이 쉬운 편이라 회피 지원이 아닌 패링 지원을 사용하는 캐릭터들과 조합이 대부분 가능합니다. 최근 패치로 추가 능력 조건이 완화된 엘렌과 함께 카이사르 라이터 조합으로 강력하게 사용 가능하고 그 밖에 11호, 05MB, 이블린 등 on-field 지분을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는 딜러들과 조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상 캐릭터들과도 조합이 가능합니다. on-field 지분을 많이 가져가는 제인, 야나기랑도 가능하고 때에 따라서 미야비랑도 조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카이사르는 참 조작도 쉽고 세팅도 어렵지 않으면서 방어적인 능력을 기반으로 높은 범용성을 내세우는 서포터입니다. 물론 현재 메타가 모든 파티원들이 전장에 나와서 딜을 최대한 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어서 버프 성능이 이제는 아쉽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는 있지만 쉴드를 통해 딜러의 저점을 보장해준다는 장점 하나만큼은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입지를 꾸준히 지키고 있는 캐릭터이긴 합니다. 그래서 뉴비분들이 만약 카이사르를 데려가게 된다면 게임 플레이 하는데 난이도가 많이 내려가면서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후 2.1 버전에서도 지원 캐릭터가 나올 예정이기도 하고 복각 캐릭터라는 점에서 무지성으로 챙겨가기에는 과금러가 아닌 이상 쉽지 않긴 합니다. 그래서 카이사르는 복각으로 가져간다면 잘 고민해서 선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유저분들은 충분히 서포터가 육성이 잘 되어 있고 캐릭풀도 있다면 카이사르를 역시나 굳이 챙겨갈 이유가 없기도 합니다. 단 모든 선택은 애정이 우선이기에 가슴이 시킨다면은 카이사르를 가져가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상으로 카이사르 복각을 맞이해서 한번 여러가지 주제를 간단하게 정리하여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